무진하면서 바쁘게 달려가는 가수, 두 바퀴로 달려가는 가수, 예, 탄금호 또 아미새 사랑은 나비인가봐를 우리 어르신들께 오늘 선사해 주실 겁니다. 전철근 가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르신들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이뻐 이뻐 이뻐. 아이 고맙습니다. 식사를 이제 다 하신 거야. <laughs> 예, 전철근 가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두 바퀴 가수 전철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대 가면 가던 길 나도 따라 그 길을 가다 가다 힘이 들면 마주보고 웃음을 주고 여보 당신 사랑해요. 언제까지나 검은 머리 흰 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 순간 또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대 가면 가던 길 나도 따라 그 길을 가다 가다 힘이 들면 마주보고 웃음을 주고 여보 당신 사랑해요. 언제까지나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 순간 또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검은 머리 흰머리 돼도 나 당신 등불입니다. 순간 또 순간 마지막까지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함께 갈 두 바퀴 인생.
앵콜 앵콜. 잘한다.
<laughs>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두 바퀴, 두 바퀴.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경로잔치를 면민체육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예, 소태면에 계시는 어르신, 어머니, 아버님들 내내 건강하시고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을 나와 춤추시고요. 아셨죠? 신나게.
네. 헤이 헤이. 후후. 전철근 가수님 잘생겼다. <laughs> 헤이.
탄금호 빈 물결 발길을 유혹하고 바람결에 들려오는 산새소리 나를 반기네. 애탕기 묻어나는 아름다운 중앙탑에서 사랑을 만들어가요. 아, 탄금호 무지개 길 함께 걸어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헤이 헤이.
탄금호 은빛 물결 발길을 유혹하고 바람결에 실려오는 철새 소리 나를 반기네. 애탕기 묻어나는 아름다운 중앙탑에서 사랑을 만들어가요. 아, 탄금호 무지개길 함께 걸어요. 애탕기 묻어나는 아름다운 중앙탑에서 사랑을 만들어가요. 아, 탄금호 무지개길 함께 걸어요. 함께 걸어요.
오빠 오빠 멋있어.
아미새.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춤추세요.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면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예. 자, 우리 다 같이 전철근, 전철근 가수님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이름이 전철근.
<laughs> 감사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아니, 지금 제가 관객석에서 우리 전철근 가수님이 노래하시는데 뭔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잘 부른다 이래. 다 있잖아. 전철근 가수님의 두 바퀴하고 탄금호 또 그리고 이어서 아미새 부르신 거예요. 우리 가수님 노래 많이 사랑해 주세요. 두 바퀴 탄금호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날 되세요.
잘생기고 잘생기고 노래도 엄청 잘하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정말 즐거운 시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소태면 출신, 여기 출신이에요.